여러분, 오늘은 주일 오후 말씀 가운데 에스겔 37장 말씀을 통해서 이제 마른 뼈가 살아나는 그런 내용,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이렇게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어떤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권능으로 이렇게 임재하셔서 그의 영으로, 그의 영을, 에스겔은 가만히 있는데 그의 영을 에스겔을 이렇게 데리고 어디로 데리고 갔냐면 골짜기로 데려갔습니다. 골짜기는 조금 무시무시하고 약간 흉흉하지 않습니까? 귀신이 나올 법한 그런 장소가 골짜기인데, 근데 그런 골짜기로 가는데 어떤 골짜기냐면 무덤 골짜기입니다. 사람들의 시신이 묻혀있는 무덤인데 얼마나 많은 시신이 묻혀 있었냐면 이렇게 뼈들이 짤록하게 있는 뼈들에 있는 어떤 골짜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너무 많이 뼈들이 이렇게 많이 묻혀 있어서 뼈 골짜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clears throat> 에스겔 선지자를 뼈 골짜기로 데려갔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저 건강하고 밝은 곳으로만 이끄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으로 이끌고 가느냐면 무시무시하고 뼈 골짜기로도 이끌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고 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고 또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구나. 하나님의 성령이 광야로도 이끌어 가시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성령이 에스겔에게 나타나서 권능, 능력을 주시면서 험한 골짜기로 이렇게 데리고 가서 에스겔에게 또 질문도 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에스겔에게 이렇게 하는데, 에스겔아 이렇게 묻지 아니하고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인자야. 인자란 말은 사람이란 뜻이거든요. 사람아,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인자야, 에스겔 보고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우리 전봉호 성도님 뼈들이 가득한 곳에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전봉호 성도님의 영을 쫙 이끌고 가서 뼈들이 쫙 깔려 있는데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렇게 했을 때 전봉호 성도님은 어떻게 답변을 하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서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오. 같이 해봅시다. 오. <laughs> 이렇게 답변을 잘 해주셨는데 <clears throat> 에스겔은 뭐라고 답변하냐면 이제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답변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라. 같이 해봅시다. 대언하라. 대언하라. <clears throat> 이 내용은 어떠냐면 뼈들이 여러분 뼈에는 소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죽어버렸어요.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는데 여러분 이 세상을 보면 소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소망이 좀 답답하죠. 예, 약간 답답하고 이 나라를 보고 환경을 보면 소망이 참 답답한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이겨내야 되겠지만은도 많은 경우는 참 답답하고 무슨 이 나라에 소망이 있는가. 옛날 같은 경우는 헬 조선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했을 만큼 나라에 소망이 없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기도 하는데, 근데 에스겔이 보기에도 참 소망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부정적인 말은 하기는 싫으니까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그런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뼈에게, 이 뼈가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님께서 아시는데요. 이 뼈에게 대언하라. 뭐를 대언하느냐면 같이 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 뼈들도 이런 소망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사실은 진짜 변화가 되겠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이 뼈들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아요. 이 나라의 백성들과 같아요. 아무리 가르쳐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두고 이 뼈들이 도대체 변화가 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지만 이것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말씀을 전했어요. 그래서 뼈들에게 대언을 했는데 이런 마른 뼈들아 네 가지를 전했습니다. 제가 우리 남견 성도님에게 오늘 설교는 딱 10분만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제 한 5분을 했기 때문에 이제 5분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5분 안에 맞춰야 되는데, 근데 네 가지를 전했습니다. 이 뼈들에게, 뼈들이 소리를 들어야 돼요. 이 뼈들아, 흩어진 뼈들아, 첫 번째로 이렇게 설교합니다. 이 흩어진 뼈들아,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지어다. 같이 합시다. 흩어진 뼈들아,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지어다. 설교는 선포거든요. 선포거든요. 뼈들이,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살이 썩어버리면 그대로 뼈들이 다 지금 살로 인해서 힘줄로 해서 묶여 있어서 그렇지, 이게 이렇게 썩어서 이 뼈 저 뼈 있으면 이 뼈인지 이 뼈인지 알 수 있어요? 아니면 이 다리 뼈인지 알 수 있어요? 그럼 저 사람하고 섞여 있으면 저 사람 뼈인지 이 다리 뼈인지 손가락 뼈인지 알 수 있어요? 완전히 섞여 있는데 소망이 없잖아요. 우리가 맞출 수 있어요? 맞출 수 없는데, 근데 하나님 말씀으로 원래의 자리로, 같이 합시다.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지어다.
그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서요. 이 말씀만을 전하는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십니까? 말씀 듣고 이 뼈들이 있잖아요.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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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소리를 하더니 원래 자리, 뼈들이 원래 자리에 돌아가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 뼈 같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원래 3번 척추구나, 4번 척추구나, 손가락 관절뼈구나, 원래 자리로 그 말씀을 듣고 뼈들이 올라가는 소리가 이러쿵 저러쿵 하는 소리 그대로 소리대로 변화가 되어가는 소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소리를 듣고 뼈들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합니다. 너희 위에 힘줄이 생길지어다. 같이 봅시다. 너희 위에 힘줄이 생길지어다.
힘줄이 생길지어다.
뼈 위에 힘줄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뼈 위에 힘줄이 있잖아요. 뼈 위에 힘줄을 놓는 거예요. 뼈 위에 힘줄을 놓아라. 이렇게 선포를 하니까 뼈 위에 힘줄이 생기고, 세 번째 같이 봅시다. 살이 덮일지어다. 여러분, 원래 우리가 가정이 잘 되려고 하면 원래 자리로 들어가고, 아버지는 아버지의 대로, 어머니는 어머니, 집사님은 집사님의 자리, 권사님은 권사님의 자리, 장로님은 장로님의 자리대로 들어가면 교회는 잘 되고 가정은 잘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소리가 납니다. 오늘 교회도 우리 소리가 나잖아요. 부엌에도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우리 뭐 재정부에도 아름다운 소리가 나죠. 맞죠? 아름다운 각자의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소리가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뼈가 딱 제자리가 돌아갔을 때 그 위에 뭐가 들어가느냐? 같이 봅시다. 힘줄이 돋아나야 됩니다. 힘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원래 자리로 돌아간 이유 가운데 힘줄이 돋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줄이 돋아나요. 힘이 있어요. 힘줄이 힘이 돋아나는 이유 가운데 같이 봅시다. 살이 돋아날지어다. 이 말씀을 대언하는 살이 돋아나야 돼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기업 가운데 살이 돋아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이 돋아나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기업 가운데 살이 돋아나야 됩니다. 근데 그러니까 형태가 생겨났나요? 생겨나지 않았나요? 사람의 모양이 사람이 이전에는 소망이 없었는데요. 이야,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모여서 형태가 생겨났어요. 그런데 움직이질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뭐가 없어요? 생기가 없어요. 그래서 에스겔은 명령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살아나리라. 같이 해보세요. 살아나리라. 살아나야 되는데 사방에 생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절 읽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들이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뼈들이 소리가 났죠, 맞죠? 소리가 나고 8절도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보니 그 뼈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얻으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 위에 뭐가 없습니까? 생기가 없더라. 우리 9절을 읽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라고 하면서 사방에 모여있는 생기야 남겨온 성도에게 들어갈지어다. 이러니까 생기가 남겨온 성도에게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사방에 들어가 있는 생기야 민현재에게 들어갈지어다. 민현재에게 생기가 들어간 줄도 믿습니다. 이 생기는 뭐냐? 같이 해보세요. 성령입니다. 성령이 또 들어가고 싶은 분 어디? 예. 사방에 있는 생기야 우리 이스라 집사님 손 왼손에 들어갈지어다. 생기가 오른 왼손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비한 게 아니고 진짜 신비한 거예요. 이 생기는 하나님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생기가 살아있는 생기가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제가 퍼포먼스를 했지만 이게 선택받은 사람들은 좋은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좋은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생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생기가 우리 전봉호 성도님의 머리 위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예. 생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생기가. 우리 생기가 들어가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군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귀신이 그 안에 들어가면 군대 귀신이 됩니다. 그래서 군대 귀신 가운데 너 안에 뭐가 귀신이 군대가 있습니다. 군대 귀신이 돼 있잖아요. 근데 생기가 들어갑니다. 성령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큰 하나님의 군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는 거죠. 말씀을 듣고 움직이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아미, 그런 군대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군대가 되기를 원하려면 뼈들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흩어진 사람들이 원래 자리로 질서 있게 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힘줄이 생겨져야 되고, 그 다음에 살이 돋아 올라야 됩니다. 살이 돋아 올라야 되고, 살이 차오르게 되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 위에 생기가 들어가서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는 가정과 기업과 교회가 되는 은혜가 이 시간 이후로 우리 가정과 기업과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짧게 한 10분 동안 오늘 에스겔 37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강력한 말씀을 우리 이 시간 10분 동안 짧게 받았지만 이 말씀을 받고 군대가 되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이 시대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우리의 연약함과 나태함과 세상의 색과 식과 탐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선을 추구하는 이 세상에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85장 부르고 주기도 모두 마치겠습니다. 485장. <clears throat> 세월이 흘러가는데 이 나그네 된 나는 괴로운 세월 가는 것 막을 길 아주 없네. 저 요단강 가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눈에 하나도다. 저 배는 하늘 집에서 나로라 하실 때에 예비하라 하지 말라. <clears throat> 상순종하네. 저 요단강 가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빛난 곳 내 눈에 환하도 다. 4절입니다. 큰 풍파 일어나는 곳에 사줄 끄는 밀세 주께서 오라 하시며 내 본향 찾아가리. 저 요단강가 섰는데 내 친구 건너가네. 저 건너편에 내 빛난 곳 내 눈에 환하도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군대가 되십시오. 하나님의 군대가 되십시오. 네, 축복합니다.